있는 걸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그렇다면 이 책이 소개하는 조직 진단도구 세븐에스로 직접 진단해보세요. 먼저 세븐에스를 한번 그려볼까요? 일단 적당한 크기의 원을 그리세요. 그 다음 그 원을 중심으로 열두 시, 두 시, 네 시, 여섯 시, 여덟 시, 열 시 방향에 같은 크기의 원을 그립니다. 그러면 총 일곱 개의 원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자, 이제 가운데 원에 Shared Value 라고 씁니다. 열두 시부터 시계 방향으로 Structure, System, Style, Step, Skills, Strategy 라고 씁니다. 마지막으로 원들을 직선으로 연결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됩니다. 세븐에스는 S로 시작하는 주요 경영 키워드 일곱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이 중에서 보다 소프트한 부분, 즉 Shared Value나 스타일, 스텝, 스킬 등에 집중하라는 것이 핵심 메시지입니다. 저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성공하지 못한 기업들, 일반 기업들은 전략, 조직구조, 시스템 같은 보다 하드한 부분을 중시했다는 겁니다. 예컨대 영업구조를 지역 중심에서 제품 중심으로 바꾸고 새로 구성된 사업조직 단위별로 새로운 경영 전략을 제출받아 실행했는데 그 해의 경영 성과도 뭐 전년 대비해서 뚜렷하게 달라진 게 없더라. 이런 결과를 접했던 기업 꽤 있을 겁니다. 반면 초일류 기업들은 경영의 하드 영역뿐만 아니라 경영의 소프트한 영역도 중시했다는 거죠. 한가운데 있는 공유가치를 비롯해 기업 문화, 인력, 핵심 역량까지 말이죠. 혁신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애플이 왜 혁신적인 기업이겠습니까? 아이팟, 아이폰을 만들어 최초로 일조 달러가 넘는 기업으로 성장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바탕에는 잡스의 경영 철학, 그 철학에 공감하는 종업원들, 애플만의 독특한 기업 문화, 경영 스타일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기업의 성과는 세 개의 S, 즉 전략과 조직구조, 시스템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저자들이 말하는 일곱 개의 S가 모두 성과에 연결된다는 점이 이 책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기업은 어떠신가요? 전략과 조직구조, 시스템만 고민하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하드한 세 개의 S 못지않게 나머지 네 개의 S에 대해서도 무엇을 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